아직도 코인 선물 하시면서 1분봉만 뚫어져라 보고 있으신가요? 그러다가 계좌도 뚫립니다. 오늘은 1시간 봉으로 어떻게 롱 숏 방향을 잡는지 실전 꿀팁만 뽑아서 알려줄게요. 쫄지 말고 따라오세요. 고수는 이렇게 봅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시면 여러분들만 손해인 거 아시죠? 자, 본론 들어가기 전에 오늘도 제가 매매를 했었던 영상을 좀 보고 시작을 할게요. 보실 때 제가 1시간 봉과 15분 봉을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매매도 저는 수익을 봤고요. 영상을 보셨는데 저는 물론 모든 타임 프레임 차트를 다 보기는 하지만 선물을 할 때 특히 많이 보는 이런 타임 프레임은 1시간 봉을 많이 참고를 합니다. 왜 1시간 봉이냐고요? 우리가 선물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바로 방향성과 타이밍이죠. 그런데 1시간 봉은 노이즈는 줄이고 진짜 방향성을 보여주는 아주 적절한 구간이에요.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고, 정리를 하자면 1시간 봉은 정말 방향성의 나침반과도 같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 1시간 봉 차트에서 추세를 예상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평선을 활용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평선을 활용하는 매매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설명도 많이 드렸었는데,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사실 1시간 봉 차트에서 이평선은 11선, 21선, 뭐 51선, 201선 이렇게 4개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평선을 가지고 이제 추세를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요. 보시게 되면 12평선이 22평선과 52평선을 이렇게 뚫어주면서 여기서 정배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그렇게 되면서 점점 이런 상승 흐름의 추세를 보이게 되죠. 그렇다는 건 우리가 추세를 예측할 때 이런 모양새가 나오게 되면 단기 상승 추세를 시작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2평선과 22평선이 52평선과 이평선에서 정렬이 되면서 정배열이 됐다. 그러면은 롱 강세 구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숏 추세를 한번 우리가 예상을 해볼 때 12평선이 22평선과 52평선을 이렇게 이탈을 해주는 모양새를 보이면서 데드 크로스가 형성이 되고 하락 추세를 이어가게 되는 이 모습을 보고 우리는 하락 추세가 시작이 됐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보통 이평선은 캔들들의 이런 종가들을 이어서 만든 이런 평균선이기 때문에 후행성 지표라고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위에서 알려드린 대로 이평의 움직임을 보고 우리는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캔들로 판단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자, 이건 실전에서 무조건 쓰셔야 됩니다. 1시간 봉에서 고점과 저점의 흐름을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고점이 점점 높아지고 저점도 점점 이렇게 높아져가는 이런 흐름세다. 이건 롱 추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고점이 점점 이렇게 낮아지면서 저점도 계속 하락을 하는 모양새가 나오면 바로 추세가 숏이다. 이건 기계적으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12평선 위에서 캔들이 놀고 있으면 롱 쪽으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구나. 반대로 12평선 밑에서 이렇게 캔들들이 놀고 있으면 숏 추세로 기울어지는 장이 만들어지고 있구나. 이것까지 판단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렇게 1시간 봉에서 이제 추세를 정했다면 그 추세대로 우리가 방향성을 잡고 15분 봉에서 이제 타점을 잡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타점 어떻게 잡았는지 오늘 매매했던 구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매매했던 구간은 바로 이 구간이었습니다. 자, 이 구간 추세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점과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상승의 추세로 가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저는 포지션을 어떻게 잡았을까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상승 추세였으니까 당연히 롱 포지션을 잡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정하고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5분 봉에서 타점을 잡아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 구간이었거든요. 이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시는 게 12평선인데 이 12평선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눌리는 이 구간에서 저는 롱 포지션의 타점을 잡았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이렇게 예상했던 대로 상승을 보여주면서 13% 정도의 수익을 챙기고 나왔고요. 반대로 숏 포지션 구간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보세요. 이게 1시간 봉에서 이렇게 12평선을 이탈하는 캔들들이 나와주면서 12평선 밑에서 이렇게 캔들들이 놀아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고점과 저점이 점점 낮아지는 이런 추세로 봤을 때 우리는 숏 포지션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 이거입니다. 자, 그래서 숏 포지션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고 나서 15분 봉을 보시게 되면 바로 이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들에서 시작했을 때 12평선을 이탈하고 한 번 더 12평선을 시도하지만 이렇게 저항받는 이 자리에서 타점을 잡고 숏 포지션 들어가시면 바로 이만큼의 숏청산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건 무조건 연습을 하셔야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진입은 말 그대로 예술입니다. 그냥 감으로 찍고 들어가시면 계좌 완전 개박살납니다. 이 모든 내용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1시간 봉은 방향성의 기준이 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1시간 봉에서 12평과 22평, 52평, 202평선을 활용을 해서 추세를 파악하면 참 쉽다. 그리고 캔들의 고점과 저점이 어떻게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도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러면 추세 잡는데 정말 어려움이 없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타점은 15분 봉으로 결정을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평선은 차트의 언어다. 고수는 이 언어를 읽고 초보는 완전 무시를 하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고수 반열에 들어왔잖아요. 왜냐? 제 영상을 보고 있으니까. 이제 실전에서 써먹기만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질문 나오겠죠. 홍철님, 저 차트 공부 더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 지금 화면에 번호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010-4266-4882, 010-4266-4882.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에 문자로 진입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저와 같이 차트 공부도 하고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요. 특히 코인 선물 흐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전체적인 시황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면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걸 무료로 함께 참여를 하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이렇게 매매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텔레그램 방에 함께 참여하면 여러분이 그 매매 영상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다라는 거. 함께 차트 공부하면서 돈도 버는 아주 좋은 이 기회, 이거 놓치면 정말 바보라는 거 아시죠? 많이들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절대로 잊지 마세요. 코인인사이트 홍철은 오늘도 여러분의 수익을 끝까지 책임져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무기 들고 찾아올게요. 그럼 우린 텔레그램 방에서 더 깊이 공부하도록 하자고요. 바이!